안녕하세요. 평범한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 남자친구와 캠핑장에 놀러가고 싶은데 둘 다 차가 없어서 무거운 캠핑 장비 들고 가기 부담스럽더라고요. 니로 플러스로 픽업해 주시면 뚜벅이 커플인 저희도 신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픽업 이벤트 신청해 봅니다.
그 사연 접수 하모닉. 이 전고가 일단 너무 편해. 신차 포인트가 더블.
나 전 여친한테 연락해 보려고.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잡으면 잡아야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나 반갑습니다. 안녕하모니까. 바로 이곳이 어디냐? 바닷길, 하늘길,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길까지 한 곳으로 통하게 하는 바로 인천! 제가 오늘 막중한 임무를 맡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일일 택시 운전사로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원하시는 곳까지 모셔다 드림니로. 오늘 제가 바로 운전할 차, 바로 니로 플러스 택시 버전입니다. 바로 이 차가요, 어, 기아의 첫 번째 목적 기반 모빌리티 전기차 니로 플러스라는 차입니다. 이게 사실 택시 탈 때 부담스럽게 저도 이렇게 아, 이렇게 타거든요. 얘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 편안하잖아. 그냥 너무 편안해. 그냥 서서 그냥 이거야. 너무 편안해. 그냥 서서 그냥 이거야. 여러분들, 전고가 자그마치 팔십 밀리미터, 약 팔 센티미터가량 높아졌다고 합니다. 팔 센티미터가 넓어졌다는 건 굉장히 많은 공간이 활용되고 굉장히 여유롭게 승하차를 할 수 있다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게 사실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말 그만해야 돼. 그냥 지금 바로 타면 안 됩니까? 예.
저희가 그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 급출발, 급제동 안 됩니다.
예. 예.
차가 워낙 조용하니까 좀 그 격에 맞게 탄 듯 안 탄 듯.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에이아이세요? 모셔다 드림니로.
어, 어. 아이고, 안녕, 어머니카.
어, 케이씨엠님 아니세요?
예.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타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어, 타도 괜찮은 거예요?
아, 그럼요.
어, 네.
예, 오늘 제가 오늘 모십니다.
어, 저를 모시는, 모시는 건가요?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예, 아, 어디로 가세요?
저 송도 센트럴파크 역으로 가야 됩니다.
예. 아, 송도 센트럴파크.
네.
어떤 일로?
아, 송도에 지금 촬영이 하나 있어서, 네, 저 쇼호스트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촬영. 나. 아, 진짜로요?
네네네.
와. 아니, 혹시 그 자차 있으십니까?
네.
자차.
케이 쓰리 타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니로 플러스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나 진짜 딱 타봤을 때.
소음 부분에서는 니로 플러스가 더욱더 조용하다.
음.
그리고 케이 쓰리 탔을 때 앞좌석만 탔어가지고 그런데 이거 뒤에 한번 타보니까 뒷좌석은 더욱더 넓은 것 같아요, 니로 플러스가.
네. 네. 그죠. 저도 살짝 뒤에 보는데 회장님인 줄 알았어요.
음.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와, 뒷자리가 굉장히 넓고.
회장님 되고 싶네요. 음.
그러면은 말이죠, 요게 기아에서 나온 이 니로 플러스 택시 모델입니다.
네.
만약에 우리 상학 씨가 요걸 생방에서 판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한번 그 끼를 잔뜩 한번 보여.
네.
한번 생방에서 이 니로 플러스 택시를 팔아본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준비됐어요?
아,
아, 이게 바로 된다고요?
네, 해볼게요.
야, 이 사람 준비된 사람이네.
프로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생방송으로 이 니로 플러스 택시 버전을 생방송으로 판다고 생각하고 상학 씨 준비되셨습니까?
네. <clears throat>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와.
어, <laughs> 기아티비의 일, 이 쇼호스트 이상학입니다.
아, 리액션이네. 예. 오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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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신차인, 기아의 신차인 니로 플러스라는 차량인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좌석이 굉장히 넓어요.
아. 오.
그리고 천장과 바닥과의 높이인 전고의 높이가 기존 니로에 대비 팔십 밀리미터나 높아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쾌적감이나 안정감이 굉장하더라고요.
야.
운전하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함께 동승하는 탑승자까지도 배려할 수 있는 디자인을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니로 플러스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상학이었습니다.
아, 저기요.
네.
예, 한 대 주세요.
아, 가져가세요.
<laughs> 야. 아, 손님. 상학 씨 다 왔습니다.
와, 진짜 빨리 왔어요.
야, 제가 엠에스지 워너비 씨디 요 두 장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어? 아, 오늘 두 번째 손님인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우리가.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사장님. 아니, 혹시 저 원래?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아, 뭐 저는 오늘 사장님을 안전한 곳으로 모셔다 드릴 택시운전 기사 케이씨엠 타사으로 갑니다. 예, 예, 예.
그럼 어, 일단 어디로 가십니까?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월미도로 가주세요.
함께 외칠까요? 출발!
출발.
예.
혹시 이 시승 이벤트를 어떻게 신청하게 되셨어요?
그 니노 택시 모델이 그 나왔다고 해서요.
네. 네.
어떤 차인가 궁금해서 한번 어, 신청해 봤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됐네요.
그냥 마음껏 보십시오. 뭐 깨물어도 보시고 뭐 마음껏. 예, 예.
아니 근데 택시를 하면서 그 매다기가 없네요, 이건.
지금부터 깜짝 놀랄 준비 되셨습니까? 보통 우리가 택시를 타면 이렇게 막 주렁주렁 많아.
예. 그렇죠.
너무 많아요.
어.
그러나 요 니로 플러스 이 택시 이 버전은 이제 이 올인원 디스플레이 하나만 끝입니다.
예. 오.
이 안에 매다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통합 장치가 다 돼 있어요.
예.
음성 인식까지.
음성 음식까지.
예, 이제 막 주렁주렁 달 필요가 없어요. 요거 하나면 끝! 이엔디, 오케이?
우와, 끝내주는데요.
예.
<laughs> 예.
사장님, 차 어떤 거 타, 타고 계세요?
아니 저는 케이 파이브.
박수 한번 같이 쳐요. 기존의 기아차를 사셨던 분이 이 니로 플러스를 구매를 하시면 신차 포인트가 더블, 이십만 포인트 그냥 팍팍!
예.
어떻게 쓰냐? 전기 충전소에서는 당연히 사용할 수가 있고 기아 포인트몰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바로 더블! 뭐라고요?
예.
더블!
더블. 아!
아하!
야.
야! 뭐 이렇게 운전하면서 뭐 기억에 남는 뭐 손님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은 있어요?
나이 많으신 분이 그 이렇게 막 바디바디 이렇게 싸갖고, 예?
음, 네.
택시를 잡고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시골 사시는 어머니 생각이 나서 나도 모르게 에이 그냥 가자, 아이, 모셔다 드리자 하고 이제 모셔다 드렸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아는 분이었던 거예요. 아, <laughs> 이 선한 마음이, 아, 이 좋은 고향 분을 만나고 또 선한 일을 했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와. 아.
<laughs> 그리고 아, 뭐야, 이 좀 이게 좀 짭짤해요. <laughs> 이 시골 사시는 어머니 생각이 나서, 아, 예, 예,
아니, 그리고 요즘에 약간 좀 고유가 시대에서 사실 기름값이 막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 엘피지 값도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에,
근데 이 전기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 전기 택시에 대해서.
아, 그래서 뭐 누나도 아, 이 전기차로 이게 바꿔야 되냐 막, 막 얘기를 하는데 다 좋다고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어, 배터리가 좀 생각보다, 예, 비싼 거.
아, 너무 우리 사장님 나 잘 만났다. 오늘 이거 신청 잘했다. 제가 전기차 요거 배터리 정말 부담스럽죠.
예.
근데 요 니로 플러스 택시 버전은 십 년 삼십만 보증을 해드린대요.
예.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삼십만 킬로 보증을 해요.
그러니까
배터리 보증.
아니, 아, 지, 진짜 십 년 사...
여기 열면 바로 계약서 있는 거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요거 니로 플러스 택시 버전, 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또 이제 다음 또, 또 손님을 모시러 가야 돼서 내리지는 못하고, 아무튼 조심해 가십시오.
예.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아, 이제 오늘이 마지막 세 번째인가? 아, 어, 저분들이구나. 두 분. 어, 어. 아, 어이, 뭐야, 좀 트렁크를 좀 열어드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짐이 이렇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예요. 아유, 다 짐을 실으세요. 실으세요, 실으세요. 예, 편안하게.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 하모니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모니카. 예, 예. 어디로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실까요?
저희 청라해변 캠핑장으로.
아, 제일 먼저 사연 주신 분이구나.
네, 맞아요.
아, 캠핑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희가 사실 캠핑을 엄청 좋아하는데 학생이라서 차가 없어요.
예. 어.
그래서 이렇게 픽업 이벤트 신청하게 돼가지고. 네.
잘하셨습니다. 예. 일단 거기 차 뒤에 보면 그 가방, 가방 걸이 걸으셔도 돼요.
네.
예.
네, 이거, 이거 맞죠?
예, 예.
네. 아유, 너무 편해요.
아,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와,
일단 안전벨트 다들 매시고.
진짜.
좋다.
그러면은 두 분의 아름다운 추억을 한 장 장식하게 될 캠핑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 잡으십시오. 예, 예.
와.
아니, 어떻게 보면 학생들인가, 두 분?
네, 저 대학생이에요.
네, 아직 대학생이에요.
아, 씨씨구만, 딱.
고등학교 씨씨예요.
네.
와, 지금 만난 지 그러면 한 육 년?
육 년 됐어요.
네, 맞아요. 육 년째.
와, 완전 장수 커플이네요. 누가 먼저 고백했습니까?
아,
제가 먼저 좋아했고요. 고백은 남자친구가 먼저 해줬어요.
네.
아니, 어떻게 하다가 좋아하게 됐고 만나게 된 거예요?
어느 날 사투리 하는 친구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 목소리가.
어, 어.
그래서 뭘까 해서 이제 딱 뒤를 돌아서 본 순간, 아, 사람이 빛난다는 게 이거구나.
야, 너무 신선하다. 야, 너무 신선하다. 캠핑 좋아하는 분들이 차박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아, 참 좋아.
그렇잖아요.
진짜 유행이에요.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도 많이 하고.
네, 너무 좋아요. 다 해봤죠. 어찌됐든 만약에 첫 차를 산다. 그럼 어떤 차를 생각을 하고 계세요, 지금?
음, 니로 플러스?
아, 아마 모르고 계실 거 있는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이게 지금 니로 플러스 택시 버전입니다. 근데 여기에 옵션을 추가하면 니로 플러스 캠핑 버전의 차가 또 있습니다.
아,
일자 베드가 돼서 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캠핑을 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와,
차박 가능하네.
야, 아쉽다.
와,
이럴 때는 좀 차를 바꿔줘야죠.
와,
바로 한 대 팔잖아.
맞아요.
아,
아, 정말. 예, 한 대 주세요. 제가 오늘 어, 두 분을 위해서 또 알차게 재밌는 게임도 또 준비했어요. 예.
와.
그리고 또 선물도 준비했어요.
어?
이게 갑자기 눈빛이 틀려지는데, 어, 그거를
선물이요? 니로 플러스 기대해도 되나요?
두 분이 사귀기로 한 첫째 날은 하나, 둘, 셋!
칠월 십육.
칠월 십육 일.
누가 잘못한 거예요 지금?
어, 틀렸어요.
둘 다.
저는 아직 대답을 안 했고.
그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야, 이거 진짜 이거 힘들 것 같은데. 둘 중에 제가 두 가지를 선택을 하라고 할 겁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지금 연인과 결혼. 두 번째는 로또 당첨. 하나, 둘, 셋!
일 번.
자기야, 로또 당첨돼서 그 금액으로 이제 자기를 내가 다시 만나러 가지.
맞아?
<laughs> 어, 야, 우리가 웃고 떠드는 순간 거짓말처럼 다 도착했습니다. 우리 예, 예.
와.
아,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예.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 차는 어떤 차다? 니로?
플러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고 저희가 케이씨엠님을 위해 여기 캠핑장에 힐링 공간을 딱 세팅을 해놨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 쉬도록. 아, 정말 정말 날씨만 좀. 아하! 이 친구가? 오, 야, 이 친구가 니로 캠핑 버전이구만. 딱 보니까. 와, 너무 알찬데? 아니, 이렇게 좀 사람들 많은 날 와야지. 이렇게 얄궂은 날에서 사람이 없잖아요, 감독님. 뭐 어떻게 해요? 저기 그래요.
저희 제작진 중에서.
왜 저를 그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일로 오세요. 내가 아니, 어차피 이쪽으로 오세요. 어차피 우리 작진 중에 한 명이 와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어찌 됐든 우리 작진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시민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시민의 마음으로 제가 인터뷰를 좀 할게요.
네.
어, 혹시 캠핑 좋아하세요?
아니, 안 좋아요.
아니. 그래도 제가 오늘 이 캠핑 매력에 빠뜨려 볼게요.
네.
나는 이 공간 활용에 사실 조금 놀랐어요. 이 수납 공간 위로 이렇게 컵을 이렇게 걸 수 있게끔 이렇게 트레이가 설치가 됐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이 탁자를 해서 이렇게 진짜 이렇게 노트북으로 영화 볼 수도 있고 약간 혼자 다니기에도 너무 좋다.
네.
어때요? 욕심나요? 계약할래요? 아, 좀만 더 기다려봐요. 그 다음에 이 차 보시면 나 여기에서도 사실 조금 감동 먹었잖아. 이백이십 볼트를 충전할 수 있는 이 콘센트가 있어요.
네.
천오백 와트까지 되는 뭐 드라이기, 전자레인지도 될 것이고 와트수 낮은 웬만한 거는 다 된다는 얘기거든. 어우, 대박인데? 중요한 건 이 자리인데 일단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네.
이게 같이 누울 수는 없으니까 저는 또, 예, 죄송해요. 예. 야, 이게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좋다. 아, 진짜. 그 다음에 일어나서 이게 앉은 키에도 안 닿는 거 보면 이게 처, 진짜 전고가 많이 높아졌다는 거거든. 앉아서 진짜 이렇게 강가나 보면서 이렇게 노트북으로 이렇게 딱 틀어놓고 영화도 이렇게 딱 보면서, 어? 어떻게 캠핑에 빠져들고 있어요?
아, 조금.
만약에 첫 차를 한다. 그럼 니로 요 차 구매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어, 네.
계약서 가져오세요. 계약서 가져오세요. 카티비 신차 로드쇼 세 번째 시간 니로 플러스 차량 만나봤는데요. 진짜 요놈 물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캠핑장뿐만이 아니라 택시, 길거리에서도 굉장히 앞으로 많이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팍팍 듭니다. 카티비 신차 로드쇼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여러분, 전 세계에서 기아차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감사하모니 카티비.